자, 42번 y는 ax 플러스 b의 역함수가 y는 2x 마이너스 3일 때 상수 ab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 자, 얘를 만약에 f라고 한다면, fx라고 한다면 이 함수는 역함수니까 f의 inverse x가 되겠지. 자, 풀 수 있는 방법은 일단은 여기에서 이걸 바꾸는 건 좀 귀찮으니까 이 함수를 이 함수로 바꾸면 돼. 왜 어떤 정의 때문에 그렇지? F의 inverse의 역함수의 역함수는 다시 f가 된다는 성질 때문에 그런 거야. 자, 첫 번째는 이렇게 풀 수 있어. 자, 두 번째는 이렇게 풀어볼 생각이야. 두 번째는 f와 f의 역함수를 합성하거나 또는 반대로 f의 역함수와 f를 합성했을 때 그 값은 항등함수가 나오는 거지. 이거 대신에 뭐 i라고 써도 상관이 없다고. 자, 그래서 첫 번째 방법으로 푼다면 일단은 이 식이 당연히 1대1 대응이니까 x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2x하고 이거 넘길게. 이런 식으로. 자, 그럼 x는 2로 나누니까 2분의 1y 더하기 2분의 3이 되겠지? 자, x에 정리한 식을 여기에서 x와 y를 바꾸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비로소 이때 역함수가 생기는 거지. 따라서 여기 비교하는 거, 이 a 값과 2분의 1이 같고 b와 2분의 3이 같네. 됐지? 자, 두 번째 방법은 이 방법을 쓰겠다는 뜻이야. 둘 중에 하나를 x에다 대입할 건데 나는 요 값을 여기다 대입할 거야. 자, 그래서 합성함수 할게. A에다가 2x 빼기 3 더하기 b가 되는데 이게 x가 되도록 하라는 뜻이지. 자, 정리하면 2ax 마이너스 3a 플러스 b가 x가 되어야 하니까 이 값이 요 값과 요 값은 똑같아야 돼. 여기 앞에 1. 따라서 a 값은 얼마가 되고 a 값은 2분의 1이 되고, 자, a 값에 2분의 1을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b인데 여기는 상수가 없으니까 이 값이 0이 돼야겠지. 따라서 b는 2분의 3이라는 값을 갖겠네. 그럼 왼쪽과 오른쪽의 계산 결과가 똑같지. 자, 두 가지 방법을 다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